할렐루야. 오늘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여러분의 마음속에 그리고 있는 행복한 삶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지는 날이 되기를 바랍니다. 근본 고난주간을 우리가 지키면서 예수께서 고난당하시는 그 주간에 화요일 날에 일어난 일을, 또 화요일 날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 이십육 장에 나오는 내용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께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라버린 사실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권위에 대한 도전과 예수의 질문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두 아들의 비유가 나와 있고요. 네 번째는 농부의 비유가 나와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혼인잔치의 비유가 있고, 여섯 번째는 세금에 대한 시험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부활에 대한 질문을 받으십니다. 여덟 번째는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십니다. 아홉 번째는 메시아에 대한 질문을 받습니다. 열 번째는 바리새인들에 대한 저주를 하십니다. 열한 번째는 이스라엘의 불신앙을 꾸짖습니다. 열두 번째는 과부의 두 렙돈에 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열세 번째는 예루살렘 성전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말합니다. 열네 번째, 그리스도의 재림의 표적이 무엇인지를 알려줍니다. 열다섯 번째, 깨어있는 종의 비유를 말씀합니다. 열여섯 번째는 도적의 비유에 대하여, 열일곱 번째는 청지기의 비유에 대하여, 열여덟 번째는 열 처녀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열아홉 번째는 달란트의 비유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무 번째는 양과 염소의 비유를 말씀합니다. 스물한 번째는 예수의 활동에 대한 요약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에 누가복음에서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물두 번째, 유대인의 공모가 진행이 됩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오 절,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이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공통적으로 나옵니다.
스물세 번째는 가롯 유다의 반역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 마가복음 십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가장 큰 계명, 여덟 번째 가장 큰 계명에 대하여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 절, 마태복음에서만 말하고 있다는 사실이고요. 이스라엘의 불신앙에 대하여서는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오십 절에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러므로 여러분, 예수께서 고난주간에 화요일날 하셨던 일들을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고난주간을 경건하게 보낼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